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이밍 노트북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게이밍 노트북에 대해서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그런데 품절인 제품이 재입고가 이뤄지지 않아서 새로 리스트를 작성해봤습니다. 순위는 고성능 순위가 아니라 가장 많이 팔리며 상품평 괜찮은 제품 위주로 선별했고요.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12. 에이수스 2021 TUF-15.6. 이 제품은 윈도우가 없는 제품으로 윈도우는 직접 설치하셔야 해요. 설치하실 줄 모르신다면 저렴한 윈도우 serial number 하나 구매하셔서 친구한테 설치해달라고 해보세요. 친구 중에 윈도우 정도 설치할 줄 아는 친구 꼭 한 명씩은 있거든요. 이 제품은 인텔의 i7 11370H CPU가 장착돼 있고요. 지포스 3070이 장착돼 있네요. 144주 사율의 15인치급 FHD 모니터이며 16기가 메모리가 장착돼 있습니다. 이 제품 사양표에 32기가라고 나오지만 리뷰 내용을 보니 온보드 메모리 8기가와 16기가 추가하면 24기가까지만 지원한다네요. 저장 장치는 512기가로 넉넉한 편이고요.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썬더볼트 4가 달려있는 게 마음에 들어요. 썬더볼트는 입출력 단자로서 이 단자 하나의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그 외 주변 기기를 한 방에 연결할 수 있고 충전도 돼요. 3070 그래픽의 CPU도 괜찮고 가격 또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9위 HP 2020 Pavilion Gaming 17. 이 제품은 윈도우 10이 기본 탑재돼 있고요. i5 10300H CPU, 8기가 램, 1650 Ti 그래픽이 내장돼 있습니다. 저장 장치는 512기가로 널널한 편이고요. 키보드 배열은 숫자 패드까지 있어서 괜찮아 보입니다만 방향키는 위아래 키가 좌우키 사이즈를 반으로 잘라놓은 구조라 좀 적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노트북만 단독으로 사용한다면 17인치급의 144주사율을 지원하는 제품이라 사이즈 및 주사율은 마음에 드네요. 과거 실험적인 제품으로 19인치나 20인치급의 노트북도 나온 적은 있지만 지금 다 사라졌죠. 게이밍 노트북의 최대 모니터 사이즈는 휴대성을 고려하면 17인치까지인 것 같아요. 8위 델 2021 G15. 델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델의 제품들을 보면 판매가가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쓸만한 제품을 내놓는 느낌인데요. 그래서 에일리언웨어 같은 제품들의 가격을 보면 안드로메다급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동안 델은 업무용과 게이밍 제품 사이에서 대만 기업에 밀려 이렇다 할 성과가 없었는데요. XP 시리즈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가 싶더니 이내 G 시리즈를 내놓게 됐죠.
G 시리즈는 에일리언웨어보다 저렴하고 업무용보다는 우수한 하드웨어를 갖고 있는 포지션인데요. 디자인도 조잡스러워 보이지 않고 괜찮아 보입니다. 개인적으론 대만 기업들이 밀고 있는 용로고나 눈깔 로고 좀 집어치웠으면 좋겠어요. 이 제품은 라이젠 5800H CPU와 3060 그래픽, 16기가 램과 512 저장 장치가 내장돼 있고요. 성능은 가격을 생각하면 그냥 적당해 보입니다. 거기에 델이라는 브랜드가 들어간 제품이라서요. 7위 에이수스 2021 TUF Gaming F15 15인치 FHD 144주 사율을 갖고 있으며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제품입니다. i5 1400H CPU와 8기가 램이라서 8기가 하나 더 추가하시는 걸 권장하고요. 저장 장치는 512기가라서 널널해 보입니다. 그래픽은 3050이 박혀있는데 어느 정도 그래픽 옵션 타협은 해야 할 듯 보입니다. 하지만 가격을 보면 110만원 살짝 넘는 가격이라 가성비로 접근해도 될 듯한 제품 같아 보이는데요. 이 가격 제품에 썬더볼트사도 있어서 주변기기나 충전 관리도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게이밍스럽게 왼손이 올라가는 스페이스바는 왼쪽에 폭을 더 넓게 줬고요. 키보드 방향키는 역시 게이밍스럽게 확실히 분리해뒀네요. Function 키를 이용한 F1부터 F12까지의 키는 4개씩 적절히 간격을 벌려놔서 헷갈리지 않겠고요. 숫자 패드도 맘에 들고 키보드 배열은 완벽해 보입니다. 6위 기가바이트 2021 어로스 15P. 인텔의 i7 10870H CPU와 3060 그래픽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메모리는 16기가이며 저장 장치는 1테라 SSD인데 512기가짜리가 2개가 장착돼 있네요. HDMI와 미니 DP 단자가 있어서 2개의 모니터를 더 확장하실 수 있겠고요. 이전 문의 내역을 보니 TGP는 115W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인 노트북에 내장된 RTX 계열 그래픽카드들이 데스크탑용 카드형 제품 대비 성능은 떨어지는 편이지만 이 제품은 3060이라도 어느 정도 성능은 뽑아줄 것 같네요. 키보드 배열이 너무 칼로 썰어 놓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키 배열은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치만 쓰다 보면 이 역시 익숙해지기 마련이겠죠. 5위 레노버 2020 게이밍 3 15.6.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레노버는 흔해 빠진 대만의 메인보드 만드는 그런 회사는 아니에요. 과거 IBM을 인수한 노트북 분야에선 나름 공룡기업입니다. 이 제품은 라이젠 4800H CPU와 1650 그래픽이 장착돼 있고요. 메모리는 8기가와 256기가의 저장 장치가 들어있네요. 게이밍이라는 라인업답게 키보드의 방향키만큼은 따로 빼낸 게 눈에 띕니다. 어지간한 온라인 게임은 무리 없이 플레이 가능할 것 같고요. 윈도우 10이 탑재된 모델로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4위 MSI 2021 스워드 GF76 17.3.
17인치 144주사율 모니터를 가진 노트북이네요. 인텔의 i7-11800H CPU와 3060 그래픽, 16기가의 메모리와 512기가 SSD가 장착돼 있습니다. 얼핏 타 제품 대비 모니터 인치만 좀 큰 제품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제품은 CPU를 눈여겨보셔야 해요. 이 제품은 최신의 타이거레이크가 장착된 CPU로 기존 CPU 대비 성능 향상이 있는 제품이고요. CPU는 코어나 thread도 중요하지만 게임에는 L2, L3 캐시도 중요한데 기존 CPU 대비 더 확장된 제품이에요. 150만원대의 고만고만한 제품들을 비교해본다면 가성비로도 접근해도 좋을 만한 제품 같아 보입니다. 3위 기가바이트 2021 게이밍 G5 Gen 11 15.6. 이 제품은 i5-11400H CPU와 3050Ti 그래픽이 장착돼 있으며 16기가 메모리와 512기가 저장 장치를 갖고 있네요. HDMI 포트 1개와 미니 DP 포트 1개가 있고 C타입의 단자는 DP 포트로 이용 가능합니다. 제 생각에는 triple 모니터 구성도 가능해 보이는데요. 상품평이나 문의글을 봐도 triple 모니터에 대한 언급은 없네요. 135만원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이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상품평에도 가성비 괜찮다는 글이 많은 편인데 3060 그래픽이 내장된 제품들의 심리적 마지노선인 150만원을 무너뜨린 제품이라는 점에서 가성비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외부 하우징은 양측면에 열 배출구가 있고 뒷면에도 두 개 존재하며 밑판에도 있고 cooling에 많이 신경을 쓴 제품 같네요. 유선랜과 전원입 역단자 등을 뒤로 뺐는데 아주 칭찬해요. 2위 에이수스 2021 TUF Gaming 15.6. 이 제품은 i9-11900H CPU와 3060 그래픽, 8기가의 메모리 2개로 16기가 램이 구성돼 있고요. 15인치 대 FHD의 144주사율을 가지고 있으며 1테라의 저장 장치가 탑재돼 있습니다. 에이수스 제품답게 이 제품도 썬더볼트가 탑재돼 있어서 도킹 스테이션을 별도 구매하시면 충전, 모니터 확장, 유선랜, 각종 주변 기기들을 한방에 연결 및 해제가 가능해서 간편하겠고요. 3060이 내장된 게이밍 노트북 대비 20만원 좀 넘는 가격대이긴 하지만 CPU나 저장장치, 썬더볼트라는 매력적인 요소가 있어서 추가금이 별로 아깝지 않을 정도네요. 키보드 배열은 게이밍답게 방향키는 별도로 내려와 있는 배열이고요. 왼손으로 많이 누르게 되는 스페이스바는 왼쪽을 좀 더 넓게 설계했으며 별도 색상의 WASD키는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급할 때 보조 배터리로 충전은 꽤나 유용하겠습니다. 1위 기가바이트 2021 게이밍 G5 15.6. 인텔의 i5-10500H CPU와 3060 그래픽이 내장돼 있으며 16기가의 메모리와 512기가의 저장 장치가 탑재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3060이 내장된 노트북의 심리적 마지노선인 150만원에 살짝 못 미치는 가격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꽤나 무난한 성능의 노트북처럼 보이네요. 특히 이 제품은 HDMI, 미니 DP, C타입의 DP 포트를 제공하기 때문에 트리플 모니터도 가능해서 주식 같은 업무용으로도 훌륭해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노트북에 내장된 그래픽카드들은 데스크탑의 카드형 그래픽카드보다 성능은 좀 떨어지는 게 사실인데요. 상품평의 베스트 글을 보니 이 제품의 3060은 TGP100을 뽑아내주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같은 3060이라 해도 급이 달라서 1위인 것 같습니다. 베스트? 저는 만일 이 중에 고른다면 한 20만원 더 주고 2위 제품인 에이수스 제품을 고를 것 같아요. 사실 3060이라서가 아니라 비슷한 넘버대의 그래픽이 들어간 게이밍 노트북들의 성능들은 비슷비슷해요. 하지만 노트북이라는 게 데스크탑처럼 한자리에 자리 잡아놓고 사용하는 게 아닌 휴대용이기하죠. 휴대를 해야 할 때 주변 기기나 충전 케이블 등 정리하는 것도 일이에요. 썬더볼트 하나만으로도 저는 에이수스의 제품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노트북 게임만 하려고 구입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오늘 순위에는 없지만 다른 제품 한 개를 더 뽑아봤는데요. MSI 2021 GP66 15.6입니다. i7-11800H CPU와 3080 그래픽이 내장돼 있으며 1테라의 저장 공간과 16기가의 메모리가 장착됐는데요. 3080이 장착됐으면서 266만원이라는 가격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몇 년 전부터 계속된 그래픽카드 대란 때문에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안드로메다인 건 알겠지만 어쩌겠나요, 시세가 그런데요. 노트북에 내장된 그래픽카드는 번호가 올라갈수록 손해이지만 그래도 노트북에서라도 3080을 사용해야 하는 사용자라면 괜찮아 보여서 뽑아봤네요. 이렇게 오늘은 11개 제품을 뽑아봤는데요. 노트북하고도 게이밍 제품들은 원래 발열이나 소음이 심해요. 무게도 무겁고 두껍고 슬림, 그램 이런 단어들하고는 거리가 멀죠. 게다가 윈도우도 설치 안 된 제품이 많아서 윈도우 없는 제품은 윈도우 키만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설치해서 사용하셔야 할 거고요. 저도 컴퓨터 장사를 해봐서 아는데 이 바닥 마진이 그렇게 빵빵 터지지가 않아요. 모르는 사람들은 컴퓨터 한 대 팔면 돈 100만 원 남는 줄 아는데 판매가 대비 마진이 얼마 안 돼서 싼데 성능 좋은 건 존재하질 않아요. 뭐가 하나 뛰어나면 뭐가 하나 부족하고 딱 가격만큼 한다는 말이 어울리는 분야가 컴퓨터 분야이기도 한데요. 제품 선택하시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 자신이 필요할 때 지갑사정 고려해서 적당한 제품 고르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직접 상품평 및 상세 정보 확인하셔서 입맛에 맞는 구매하시길 바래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저는 그럼 다른 제품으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